물수제비라고 들어봤어요?
아니야?
내가 보여줄게.
어.
물수제비라고 누가 많이 튕기는가 싸움이에요.
아. 아.
그래서
오!
아! 세 번밖에 안 했다. 이거 잘해야 돼. 할 줄 알아요? 알아요? 해봐요. 에, 오! 두 번! 잘 봐요. 아, 나도 두 번. 아, 나 이거 잘하는데, 원래? 나 이거 한 8번 해요.
오, 진짜?
해봐요. 이거 약간 옆으로 이렇게 빠바박 이렇게 빠바박 이렇게 해야 돼, 옆으로.
아.
오! 나 한 4번 한 것 같아. 4번. <laughs> 옆으로, 옆으로. <laughs> 이게 돌이 옆으로 이렇게 타야 돼요. 퐁, 퐁, 퐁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이렇게 던져야 돼요. 이렇게. 그렇죠, 그렇지. 그렇지!
오!
그래서 쭉 밀어서 해야 돼.
아.
오케이? Good job. <laughs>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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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해봐, 해봐. 그치? 오, 오! 오! 5번 했어, 5번. 신기록.
어.
나보다 잘하는데? 나보다 잘하면 어떡해? 괜찮은 돌을, 오케이. 찾았다. 찾았다, 너다. 아, 이제 5번 한다, 5번. 아! 아니, 멀리만 가고. 나 이제 나보다 잘해. 해봐.
오!
아니! 아니, 뭐야!
Wow.
아니, 대충 했는데 얘 6번이나 튀겨?
Professional now.
아니, 왜 잘해? 나보다 잘해. 역시 몽골의 후예인가? 징기스칸의 후예?
어.
<laughs> 아니, 내가 알려줬는데. 인정. 잘하네. 징기스칸의 후예는 제가 못 이겨요. 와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